좋았다 이렇게 떠오르는 기억이 있으세요?
음, 기억은 이제 이렇게 일남 이녀가 있어요. 근데 걔들에게서 가장 또 항상 기쁨을 얻었어요. 그냥 예쁘게 커준 거에 대해서 항상 좋았고, 학교 갈 때도 아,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갔으면 좋겠다라고 느꼈을 때 합격이에요 그런 말 가지고 올 때 <laughs> 엄마로서는 참 좋았던 것 같아요.
그렇지.
지금도 그런 기억이 많이 나요.
나는 어, 우리 마누라 때문에
어떤 어떤데 뭐가 행복하세요?
아주 행복한 사람 중에 하나인데, 어, 내가 내가 아주 늦게 늦게 어, 어, 좀 실패해가지고 아주 어렸을 때 또 상처도 있고 이렇게 이제 조금 젊고 예쁜 여인이 나타나서 살아준다니까 <laughs> 지금 한 삼십 년째 살고 있는데 너무너무 그게 고마워가지고 어, 전에는 내가 조금 승질이 까칠한 이런 사람이었는데 그 집사람으로 인해서 내 까칠한 성격도 많이 없어지고 그 덕으로 내가 이렇게 오늘날 아주 매일같이 행복하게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아가게 됐다.
뭐 기억나는 그런 거 있으세요?
지금 내가 좋아하는 사람하고 만나서 같이 살고 있는데 지금이 제일 행복해요. 왜냐하면은 뭐 걱정할 것도 없고 그냥 내 자고 싶으면 자고, 지금 이제 일을 안 하니까 자고 싶으면 자고 먹고 싶으면 먹고 지금이 제일 행복해요, 내가. 그냥 텔레비 보고 <laughs> 밥 먹고.
행복한 거?
네.
행복한 거 뭐 있어? 군대 학급에 나와갖고 군대에서 포병장교 중령 따갖고 개고 이제 군대 생활 한 십구 년 하고 나왔지. 딴 거 없어. 애들은 지금 애들 하나는 의사고 큰 놈은 응. 요거 삼 년인데 막내는 저, 저 시흥고등학교 지금은 이제 교사돼 있고 그거밖에 없어. 나 해, 나이 구십이 넘어서 해놓은 거 그거밖에 없어. <laughs> 저 애들 가르친 거밖에 없어. 애들 다 가르쳤어.
그 자녀분들한테 무슨 말 해주고 싶으세요? 뭐 잘 컸다 이런 말 해주고 싶으세요?
아, 이거 뭐 그런 거 어딨어. 저건 저기대로 <laughs> 난 대로 사는 거지 뭐. 아, 됐어.
지나가 보니까 젊어서 일 바쁘게 할 때 그때 제일 행복한 것 같아.
일 바쁠 때요?
음.
그때 막 몸이 힘들잖아요.
힘들어도 그때 바쁘고 제일 행복한 것 같아.
어,
젊어서 일을 바쁘게 하는데 몸도 건강하고 안 아프고.
저는 제가 며칠 전에 아파가지고 음, 넘어지고 어, 또 그 전에는 조금 쓰러졌을 때 친구가 달려왔어요. 남보다도. 그리고 우리 식구한테 다 연락하고 이렇게 해줬을 때, 아, 그때의 행복을 조금 느꼈어요.
친형제같이 지내던 분이 계셨어요. 한 사십 몇 년을 항상 그분하고 같이 이제 내가 모시고 다녔어. 돌아가셨어요. 암으로. 그분이 여든 지금 넷. 근데 작년에 오월 달에 돌아가셨어요.
많이 힘드셨겠어요.
그래가지고 예, 많이 힘들었어요. 이제 그 돌아가신 형님하고 어, 이렇게 막 여행도 다니면서 그럴 때 보람도 많이 느끼고 행복했죠. 왜냐면 그분이 예, 일생을 바느질만 하셨어요. 한복 바느질. 그래가지고 정말 뭐랄까 바깥 세상을 모르던 분이라 내가 모시고 다니면서 이렇게 너무 좋아하시는 거 보니까 그땐 진짜 내가 행복했지. 아, 내가 좋은 일을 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.
영상 편지 한번.
영상 편지 한번
아,
<laughs> 여보, 그동안 넉넉지도 않은 살림에 어, 시집 와가지고 많은 고생을 어, 이겨낸 후에 지금은 조금 여유가 생겨서 어, 여행도 같이 다니고 이렇게 해서 늘 행복하게 생각합니다. 이 모든 것이 당신 덕으로 돌리겠습니다. <laughs>